What's up, YouTube? 아, 블랙옵스 식스의 어, open beta early access 정보가 나왔어요. Two days after Call of Duty Next. 어, 항상 출시 전에 Call of Duty Next라고 해가지고 어, 앞으로 나올 게임들의 어, 홍보, 사람들 막 불, 스트리머들 막 불러가지고 하는 행사가 있죠. 어, 그거 하고 나서 이틀 후라고 하네요. 어, Omni Movement라고 이번에 새로 추가되는 배틀필드 V에 있었던 어, 그런 movement를 새로운 map들이 엄청나게 많이 day one부터 출시 나온다고 했거든요. 트레이아크가 만들었다고 하네요. 어, 조금 기대가 됩니다. 아무래도 map이 새롭고 많을수록 신선하니까, 그 다음에 적응하는 데까지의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어, 누군가한테나 기회가 열려 있다. 어, 이제 포인트들 다 알고 속속들이 고인물이 등장하기 시작하기 전에 어? 그때가 가장 재밌거든. map이 많으면 그 시기가 늦춰질 수가 있겠죠. 뭐 early access 참여를 하면은 뭐 보상도 주나요? 스킨 같은 거 하나. 항상 뭐 베타 스킨, 어, 모던 워페어 쓰리 때는 호, 아, 투 때는 호랑이 베타라고 써져 있는 스킨이 있었죠. 쓰리 때는 뭐였지? 기억이 안 나네. 아, 쓰리 때는 그, 그 더미, 더미 인형 빨간색으로 된 그게 있었죠. 에, 가장 중요한 open beta early access, 어, August thirty, September four, 팔월 삼십일부터 구월 사일까지. 오, 꽤 길게 하네요. 그 다음에 open beta 어, September six, 사, 아, 구월 육일부터 구월 구일까지 early access. 첫째 주 early access available to players who have pre-ordered, 사전 구매한 사람들, 어, all platform. 예전에는 어, 플레이스테이션만 먼저 할 수 있었어. 왜? 플레이스테이션이 lead platform이고 뭐 약간 독점적인 성격으로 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마소가 어, 액티브 액티블리죠. 정확하게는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인수하면서 전 플랫폼으로 어, 똑같이 시작하게 됐습니다. 솔직히 여기서 약간 개인적인 얘기를 하자면은 뭐 마소가 액티블리 인수한다고 소니에서 뭐 독점이니 어쩌니 개 지랄 했잖아. 씨발, 지들이 한 거는 생각 안 하고 그동안 어? 나 피씨로 <laughs> 하는 입장에서 상당히 꼴보기 싫었었거든? 하여튼 진짜 꼴보기 싫은 놈들이에요. 근데 어쨌거나 이제부터는 all platform이 동시에 할 수 있다. 하지만 어쨌든 사전 구매를 해야 되는데, 그 다음에 Game Pass subscriber라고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이 주차 open beta입니다. Open beta. The second beta weekend. Uh, it's for all players on all platform. 어, 모든 사람들이 할 수 있다.
어, Friday, September sixth at ten 에이엠 피티. 피티가 뭐예요? Pacific Time인가? And end on Monday. 우리는 여기에서 아마 플러스 일을 해야 될 거예요. 우리가 시간이 더 빠르니까. 그러니까 구월 칠일, 아, 뭐 새벽 두 시, 세 시쯤 뭐 아닐까요? 그쯤부터 시작한다고 보면 되겠네요. 그래서 어쨌든 알아야 될 게 사전 구매를 하거나 게임 패스 Ultimate를 가지고 있거나 하는 친구들은 어, early access를 할 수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어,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는데 어, 사전 구매를 하지 않더라도 얼티, 에, early access를 할 수 있는 어, 길들이 열려 있긴 열려 있었어요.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래서 모던 투도 그랬나 쓰리도 그랬나 다 early access부터 시작했습니다. 제가 아마 뱅가드까지는 사전 구매를 했던가요? 그리고 나서부터는 사전 구매를 안 하고 있잖아요. 근데도 다 했거든요. 그, 그 방법이 뭐냐면은 우리나라에서는 네이버 게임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플랫폼에서 한 번씩, 한 번씩이 아니라 지금까지는 콜 오브 듀티랑 이렇게 쿵짝쿵짝 해가지고 그 뭐라 그러죠? 서로 콜라보를 해가지고 어, 키를 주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과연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아마 치지직이 시작됐잖아요. 그러면서 어, 이전보다도 오히려 공격적으로 뭔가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터리님 안녕하세요. 그리고 이제 해외에서는 어떤 경로인지 모르겠는데 키를 조금씩 뿌려요. 그리고 이제 특히 어, 게임 콜 오브 듀티 넥서스, 넥스트를 할 때 대형 유튜버들한테 키를 열 개씩 뭐 하루에 열 개씩 이렇게 뿌려요. 그러면은 우리 영상 좀 올려주고 너가 넥스트 때 와서 했던 영상 올리면서 어, 키 좀 뿌려라. 근데 그 시차가 이틀밖에 안 되니까 뭐 대형 유튜버들이 한 번에 한 열 개씩 뿌린다 하면은 한 이십 명 정도 어, 기회가 있겠죠. 저는 모던 쓰리 때는, 모던 투 때는, 어, 네이버에서 획득을 했고, 모던 쓰리 때는, 어, 그런 식으로 유튜버들이, 대형 유튜버들이 뿌리는 키를 받아서, 어, 어, early access를 진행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눈 크게 뜨고 누가 뿌리나 안 뿌리나 이렇게 찾아보시면은 아마도 키를 획득할 기회가 있을 겁니다. 오케이, 게임 합시다.